오늘 교육하는 거는 구글 계정이 있어야 돼요. 로그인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야 이 교육에 참여할 수 있어요. 핵심은 뭐냐면 그 구글 설문지로 실습 신청을 받으면 그런 거 있잖아요. 신청 받을 때 서류까지 같이 받아요. 그런 다음에 뭔가 부족하면 부족하다는 이메일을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보낼 수 있어요. 오케이? 이해가요? 그러니까 메일에 들어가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받은 구글 설문지 목록에서 선택해서 바로 여러 사람한테 답장 메일을 보낼 수 있어요. 서류 잘 보냈다 그러면 보냈다고 답장 메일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양식을 이제 드릴 거예요. 보내는 메일 계정은 지메일이 되어야 되나요? 맞습니다. 다 지메일 안에서 메일을 보내는 거예요. 아이고, 제가 링크 하나 드렸는데 여기 한글까지 포함한 링크예요. 저거 복사해서 그 네이버닷컴 이런 거 쓰는 데다가 써 보실래요? 거기다가 붙여넣기 하세요. 붙여넣기 하세요. 근데 혹시 저거 한글이 들어가서 링크가 제대로 안 먹으면 똑같은 링크인데 요 링크도 있어요. 이거 드릴게요. 이거의 일단은 기본 원형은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박기정 쌤, 원주 종합사회복지관 박기정 선생님이 원형을 만들고 제가 조금 고쳤어요. 이제 그거를 드린 겁니다. 여기까지 다 들어오세요. 오늘 교육할 때 구글 설문지를 조금 아셔야 돼요. 만들어 본 적이 있거나 하시면 너무 좋아요. 이게 구글 설문지인데 이거를 지금은 여러분 수정이 안 되잖아요. 제대로 하려면 저도 다른 계정으로 해야 되겠네요. 일단은 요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해보죠. 여러분 이거 사본 만들기를 해야 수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파일, 이게 파일 들어가요. 파일, 그 다음에 사본 만들기. 그러니까 지금은 제 건데 여러분 걸로 복사해서 가져가려면 사본 만들기 해야 돼요. 그래서 사본 만들기 하세요. 그 다음에 문서 이름 바꿔도 돼요. 저는 일단은 사본은 없앨게요. 바꿔도 돼요. 그런 다음에 사본 만들기. 이거 누르세요. 사본 만들기. 그러면 여러분 걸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사본 만들기 했어요. 여러분이 지금 사본 만들기 하는 즉시 파일 두 개가 가져간 거예요. 첫 번째는 뭘 가져갔느냐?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 이 파일 가져가신 거고, 또 하나 이거랑 연결된 구글 설문지를 가져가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가져갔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여러분 구글 드라이브 가볼래요? 새 탭 누르시고, 새 탭 누르시고 점 9개 누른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 이거 들어가 봐요. 그러면 여기 네, 그런 다음에 내 드라이브 들어가 봐요. 내 드라이브 들어가면 여기 목록에 요 파일이 하나 생겨요. 그리고 하나 더 생겼는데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아, 요거 두 개가 생겼구나. 사본이라는 거와 요 파일 두 개. 요 두 개는 연결된 거예요. 연결된 거예요. 다시 구글 스프레드시트 와요. 우리 구글 설문지 만든 거 확인해 보죠. 여러분 도구에 가셔요. 도구에, 그리고 양식 관리, 그런 다음에 설문지 수정. 다시 도구의 양식 관리의 설문지 수정. 요거 누르세요. 요거 눌러요. 파일 업로드 폴더 누락이라고 나올 거예요. 복원을 누르세요. 복원. 이게 뭐냐면 구글 설문지 가면 요 밑에 가면 이력서라고 PDF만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게 뭐냐, 파일을 받을 수 있어요. 구글 설문지에서. 요게 특정 폴더에 저장이 되는데 그 폴더가 지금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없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가져가는 동안에 이제 만든 거예요. 오케이? 요 구글 설문지는 뭐냐면 봐봐요. 여기 설명 내용도 여러분 적으세요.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 연도 같은 것도 여러분 바꿔요. 내용 여기 다 위에 제목도 여기 바꾸셔야 돼요. 여러분 거에 맞게. 오케이? 여기 바꾸셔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 우리 실습생들이 여기 보면 이름 쓸 수 있고요. 대학교 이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학기 적을 수 있고 학과 적을 수 있고 핸드폰 번호 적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메일 번호를, 이메일 번호래, 이메일 주소를 여기다가 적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파일 추가 요거 누르면 친구들이 어떤 파일을 올리고 싶잖아요. 이력서 같은 거. 그거를 여기에다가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혹시 구글 설문지 잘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다 어느 정도 구성했다고 쳐요. 여기 설명도 쓰고. 그러면 이거 보내기 버튼 누른 다음에 여기 링크 있죠.
링크 누른 다음에 링크 주소 단축, 그리고 복사해서 뭐 홈페이지 게시물에다가 올리시면 이제 실습생들이 이 링크 누르면 이 설문지에다가 자기 정보와 그리고 자기 이력서를 올릴 수 있는 거죠. 이해가요? 요 말이? 링크 복사했잖아요. 새 탭 눌러서 새 탭에 링크 붙여놓은 다음에 우리 테스트해야 돼요. 테스트해야 되니까 스스로한테 어떤 파일 같은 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하나씩 적어볼래요? 우리 테스트. 이렇게 이메일 진짜 적으셔야 됩니다. 이메일 진짜 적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실습이 잘 돼요. 전화번호는 아무거나 적어도 됩니다. 지금 우리 과정의 전화번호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혹시 이력서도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 파일 추가 누른 다음에 찾아보기 요거 누르고, 그 다음에 올리고 싶은 PDF 파일 하나 선택해서 그 다음에 제출을 누르세요. 그래서 제출이 되면, 이렇게 제출이 되면 이렇게 한 줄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한 줄이 들어와요. 입력함부터 입력이 안 돼요. 이 말이 혹시 여기 수정하는 곳에 요거 누르는 게 누르신 듯해요. 그게 아니라 보내기 누르고 링크 누르고 URL 단축 누른 다음에 이거 복사한 다음에 새 탭에다가 붙여넣기. 거기서 입력해야 돼요. 여러분, 답변이 들어오면 응답이 기록됨이라고 되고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가면 한 줄이 들어와요. 이렇게 됐는데 제가 이거 만들었는데 조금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기 첫 번째 여기 체크박스가 요 밑에 자동으로 늘어나야 되는데 안 늘어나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여기 복사해 볼래요? 여기 체크박스 컨트롤 C 그리고 밑으로 복사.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요 2번 줄 지워도 되고 안 지워도 되는데, 일단은 저는 안 지울게요. 일단은 이렇게. 예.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그 사람이 입력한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 보면 링크 값에 마우스로 올리면 요게 그 친구가 올린 이력서예요. 이게. 오케이. 이게 이력서 받으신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실습생이 자기 정보를 올렸고 이력서나 어떤 파일을 올렸어. 근데 뭔가 부족한 게 있다면 내지는 부족한 거 없어도 메일 잘 보내서 고맙다고 답장을 쓴다면 이에요. 그러면 혹시 여기 오른쪽에 메일 제목에다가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이제 신청해 주셔서 고맙다고 답장을 쓸게요. 여기다가 이게 메일 제목이에요. 이게 메일 제목이 될 거예요. 여기다가 실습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어볼래요? 그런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메일 내용도 있잖아요. 내용에도 이런 거 혹시 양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실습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뭐 제가 아무렇게나 적는 거예요. 우리 기관은 몇 월 며칠까지 실습 신청 마감을 신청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 주세요. 이렇게 쓸게요. 혹시 여러분 저 지금 한 줄 한 줄 내렸잖아요. 한 줄 한 줄 내리는 방법은 Alt Enter. Alt Enter. 아니면 메모장에다 적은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돼요. 그래서 저 지금 세 줄 적은 거죠. 이렇게 적어봐요. 적었어요? 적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제목, 메일 제목 쓰고 메일 내용 쓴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한테만 보내고 싶다면 여기 체크박스 있죠. 발송 선택. 발송 선택의 체크박스. 요거 눌러요. 그 다음에 여기 접수 확인 요거 눌러보세요. 접수 확인. 도움말 오른쪽에 메뉴가 생겼어요. 접수 확인 눌러요. 그 다음에 이메일 발송 눌러요. 이메일 발송 눌러요. 그러면 그 뒤에 코딩이 들어갔어요. 그거를 실행하려면 여러분이 승인을 해야 돼요. 이거 딱 한 번만 하면 돼. 두 번은 안 해도 돼요. 지금 처음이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확인을 눌러요. 그 다음에 자기 계정 나와요. 자기 계정 그거 눌러요. 그런 다음에 고급을 눌러요. 그 다음에 안전하지 않음 이거 눌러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코딩했거든요. 아니야, 박기전 선생님이 코딩한 거를 제가 수정했어요. 그거를 믿겠냐 이거예요. 이 화면 내용은. 일단 믿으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눌러요. 코딩한 거 안전하지 않음 눌러요. 그런 다음에 여기 허용을 눌러요.
그러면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원래 버튼 눌렀을 때 요 화면이 나와야 돼요. 한 명에게 메일을 발송하겠습니까? 이거. 그 다음에 얘를 누르세요. 얘를 누르세요. 그래서 얘를 딱 누르면 그러면 메일 발송 완료, 발송 시간이 나와요. 그리고 진행 상태는 이건 수동이에요. 이건 여러분이 마음대로 드롭다운도 더 늘리셔도 되고. 그래서 일단은 접수 완료 뭐 이런 거 아니면 재발송 요청, 이거는 여러분 보시라고 만든 거예요. 이거는 자동 아니에요. 그래서 메일 발송했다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 그 실습 신청할 때 할 때 들어갔던 이메일, 이 계정에 이메일을 가볼래요? 저는 요 계정인데 요 계정에 이메일을 들어갈게요. 이메일, Gmail. 저는 Gmail로 보내서 이메일에 들어가면 실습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메일이 왔어요. 실습 신청한 사람한테. 구조가 이해됐어요? 일단 여기까지예요. 일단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실습 신청이 여러 명 들어오면 요거 체크박스 여러 개 누르면 한꺼번에 10명이 됐든 30명이 됐든 한꺼번에 메일이 가요. 지금은 일단은 테스트니까 한 명한테만 한 건데 체크를 해놓고 그 실생마다 제목과 내용을 적으면 돼요. 그리고 내가 이 친구는 이제 해결이 끝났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 접수 완료로 바꾸던지 이건 선생님이 결정하세요. 드롭다운 수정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많아요. 그거 찾아서 수정하셔서 원하는 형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이게 솔직히 지금 하는 게 제가 샘플 만들어서 드린 거잖아요. 이게 구글을 조금 사용해 본 경험이 있는 분은 이 과정이 어렵지 않아요. 근데 구글을 사용을 해본 적이 없다면 이게 뭔지 잘 몰라요. 힘들어요. 그래서 구글 경험을 어느 정도 경험하시면 제 영상 보기가 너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기관의 업무 자동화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